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갑프로입니다. 자, 드디어 갑프로 채널이 이 주년이 됐습니다. 자, 이 주년 동안 응원 주신 우리 갑신이들을 위해서 자, 이 주년 이벤트를 준비를 했어요. 자, 이 앞에 있는 이 상품은 세온피싱 사장님께서 또 낚시 아대를 여덟 개를 또 보내주셨습니다. 그래서 자, 이 주년 이벤트를 진행을 하겠습니다. 자, 이 제품은 뭐냐면은요, 말 그대로 낚시 아대입니다. 낚시. 이렇게. 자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언제 좋으냐면, 자, 쭈꾸미나 갑오징어 선상 타실 때, 그리고 선상에서 어, 하는 모든 낚시에서 사용할 수 있는 낚시 아대입니다. 왜 그러냐면 쭈꾸미나 갑오징어 잡으면 뭐 백 마리, 뭐, 뭐 수십 마리씩 많이 잡잖아요. 이 계속 잡다 보면, 이 시즌에 계속 잡다 보면 엘보가 걸려요. 그렇기 때문에 손목이 너무 아픕니다. 그래서 이 낚시 아대를 차시고 낚시를 하시면 손목이 안 아파요. 아주 좋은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이 주년을 맞이해서 요 상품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자, 이벤트, 어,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아, 이벤트 상품을 받기 위해서는요, 댓글창에 댓글을 달아주시고요. 그리고, 어, 이메일 주소, 그리고 구독자, 아, 채널 공개, 자, 구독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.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. 구독창은 꼭 공개로 눌러주셔야지 저희 확인할 수 있어요. 요 세 가지. 자, 댓글 달아주시고요. 자, 이메일 남겨주시고요. 그리고 구독창은 공개로 해주셔야지 확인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세 개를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서, 어, 앞에 상품 총 여섯 개, 여섯 개를, 어, 한 개씩, 한 명씩, 여섯 개를 한 명씩 따로따로 여섯 명을 추첨해서, 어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주년 동안 열심히 달려왔잖아요. 앞으로도, 어, 갑프로 채널이 좀 클 수 있도록, 어, 열심히 컨텐츠 만들고 재미있는 채널, 그리고 꿀팁이 있는 채널 꼭 만들어 가지고, 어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유용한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상품 추천은요, 일월 이십일 날, 일월 이십일 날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많은 댓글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 자, 다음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